티셔츠를 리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오래된 저희 아들이 안 입고 내놓은 그 티셔츠인데요. 목둘레를 먼저 기본적으로 커팅을 해야 되겠죠? 목둘레는 어떻게 입어도 때가 묻는 부분이기 때문에 커팅을 필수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커팅하는 방법은 지금 이렇게 솔기를 남겨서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아주 안전하게 옷의 형태는 유지하면서, 그리고 올이 풀리거나 그러지 않으면서 또 잘 정리가 되거든요. 대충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매도 해줄 건데요. 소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입어도 때가 묻고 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매도 커팅을 해주는데 역시 솔기를 남겨서 이렇게 잘라주면 안전하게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그냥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 그럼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목둘레랑 소매만 잘라줘도 옷이 아주 후련해져요. 여기가 조금 목둘레를 너무 대충 했네요. 조금만. 이제 이 밑단도 해주면 좋은데 이 경우에는 밑단이 이렇게 이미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밑단 커팅은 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옷을 보면 화면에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 앞쪽에 생활 얼룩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옷을 이 아이가 안 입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티셔츠들은 옷 수명이 되게 짧아요. 아주 진한 블랙이나 네이비 색상이 아니라면 밝은 색상은 수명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저는 뒤집어 주겠습니다. 그러면 보풀이라든가 색바램이라든가 얼룩이라든가 이런 문제를 많이 해결할 수 있거든요. 안쪽에 있던 상표가 보이긴 하는데 이런 건 상관이 없고요. 이런 절개선 같은 것도 아무 문제 없이 뒤집어 입어서 문제가 될 부분이 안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이런 라벨인데, 라벨은 솔기를 뜯으려고 하시지 말고, 이거 솔기 뜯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보통 의류들 보면은 이렇게 한 5mm나 5mm 정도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보기 싫지 않은 거는 그냥 남겨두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거 일단 남겨볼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문제는 그 옷 앞면에 있었던 얼룩이 이 옷이 얇은 옷이기 때문에 뒤집어도 여전히 비쳐 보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옷은 이대로 입을 수는 없고 이 얼룩을 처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얼룩을 처리하는 방법들이 몇 가지 있는데 소개를 좀 해드려 볼게요. 제일 쉽게 실패 확률이 제일 적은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단추들이 모아져 있잖아요. 적당히 단추들을 얼룩 있는 부분에 이렇게 놔주는 거예요. <laughs> 이 단추는 제가 어릴 때 입던, 진짜 제가 한 10살 이전에 입던 코트 단추네요. 이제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laughs> 이런 걸 저희 어머니가 다 모아 놓으셨다가 저를 물려주셨어요. 단추를. <laughs> 한 50년 된 단추들을 물려주셨는데 지금 이 단추는 제가 아기 때 입던 코트에 있던 단추 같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적당히 얼룩을 다 가릴 생각을 할 것도 없고, 단추가 있을 때는 그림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추, 그 얼룩이 있는 부분 몇 군데만 해줘도 시선이 이 단추로 몰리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하려면 평범한 단추 있잖아요. 이런 평범한 와이셔츠 단추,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런 단추도, 그리고 이런 단추들은 집에 많이 있잖아요. 이런 단추들 이렇게 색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컬러풀한 단추들을 기분 따라서 이렇게 단추들을 이렇게 옷의 라벨들 주로, 아니면 장식들, 이런 것들 제가 이제 모아놨던 거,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재미삼아서 이렇게 붙여줄 수도 있겠죠. 유성 매직으로 천에다가 그림을 그려도 아까 제가 해보니까 지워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릴까 지금 아까부터 그런 유혹을 자꾸 느끼고 있는데, 그거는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그 바지에서 잘라낸 부분 가지고 있었던 건데요. 이거를 이렇게 적당히 잘라서 붙이는 거죠. <laughs> 단추가 가장 무난하죠. 단추가 가장 무난한데 재미가 없잖아요. 또 이미 많이 했던 저로서는 이제 단추 다는 거는, 얼룩에다 단추 다는 거는 제가 많이 했던 거라서 이제 제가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지금 딱 이 방법이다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꼬매는 쪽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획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제가 저 목둘레에서 여기서 잘라낸 그 띠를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런 띠가 나오거든요. 이 띠를 활용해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얼룩이 있는 부분에다가 띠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몇 번만 바느질하면 되니까 아주 간단한, 일단 바늘에 실을 꿰기만 하면 <laughs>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띠가 하나 옷에 붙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띠를 이렇게 그냥 늘어뜨려 놔도 괜찮고요. 정리해 줄게요. 이게 늘어뜨려 놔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줘도 되겠죠. 그럼 이렇게 얼룩이었던 부분이, 원래는 얼룩이 있던 그 부분이 리본이 달린 예쁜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다시 해결이 된 거죠. 그럼 이제 이 옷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들 옷을 리폼해서 엄마의 느낌으로 새롭게 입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